와일드 헌트가 시리한테 뭘 원하는 거지?
게롤트, 내가 어떻게 알아? 나도 주소만 알면 편지라도 써서 묻고 싶은데. 나도 아무것도 몰라. 그래도 분명 혈통과 관련됐을 거야. 시리의 재능에. 헌트가 그 재능을 가지고 뭘 하려는 건지는 난 솔직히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
시리가 정확히 어디에서 목격됐지?
두 곳이야. 벨렌과 노비그라드. 벨렌에 있는 흔적이 가장 확실해. 거길 먼저 들르는 게 좋을 거야. 교차로의 여관에서 핸드릭이란 이름의 상인을 찾아. 황제의 요원이니까 쉽게 접촉할 수 있을 거야.
그냥 가서 물어보면 돼? 암호 같은 건 없나?
그런 거 없어. 미안하게 됐네. 비밀 요원에 대해 무슨 귀여운 환상 같은 거라도 있었나 봐. 반대로 노비그라드에 있는 정보는 전부 확인되지 않은 것뿐이야. 대신 우릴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지. 트리스 메리골드. 중앙광장에 아늑한 거처를 마련한 것 같더라.
날 보면 정말 좋아하겠어. 넌 어쩌려고 뭘 할 생각이야?
난 스켈리게로 갈 거야. 거기서 마법 폭발이 일어나서 숲 절반을 날려버렸어. 시리와 관련이 있다는 느낌이 들어. 케어트롤드에 있을 테니까 뭔가 알아내면 그쪽으로 와.
하나만 물어볼게. 왜 연락 안 한 거야? 내가 필요 없던 거야? 보고 싶지도 않았나?
너희 사이를 망치기 싫었어. 트리스랑 잘 만난다고 들었거든.
이엔, 난 기억을 잃었었어.
정말? 그게 네 핑계인 거야? 그만하자, 어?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라는 둥, 날 얼마나 사랑하는지 깨닫게 됐다는 둥, 그런 소리 아무것도 듣고 싶지 않으니까.
그럼 여기서 또 헤어져야겠네. 마음에 들진 않아도 어쩔 수 없겠지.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 맞아. 그럼 공간 이동으로 바로 벨렌까지 데려다 줄까?
아니, 괜찮아. 말을 타고 갈게. 먼저 옷부터 좀 갈아입고.
편한 대로 해. 아, 그리고 검은 벨벳 정말 잘 어울리네. 멋있어.
그래? 그럼 갑옷에 벨벳을 덧대는 것도 괜찮겠는데. 행운을 빌어, 이엔.
너도. 그리고 베스미어와 들판을 헤매는 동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갔는지 궁금하면 저기 있는 바 아트레 대사랑 얘기해봐. 그리고 게롤트, 물론 전쟁이 한창이지만 영웅 행세는 하지 마. 알았지? 그냥 단서만 확보해서 나한테 와. 다치지 말고. 기다리고 있을게.
상처가 잘 아물었군.
세상에, 페디민이라니.
바트르 대사인가? 예니퍼가 보냈네. 요즘 세상사에 관해 물어보라더군. 전쟁이라든가.
그래, 황제 폐하의 신하된 도리로 뭐든 알려줘야지. 그럼 지도를 보며 얘기하세나.
전쟁 상황은 어떤가? 물론 닐프가드의 승리가 가깝다는 뻔한 얘기는 빼고.
이건 사적인 대화가 될 것 같군. 보는 이도 없으니 조국의 편향된 시선도 거두고 편하게 얘기하겠네. 겨울이 오기 전까지는 훌륭한 공세를 이어가고 있었네. 에이다는 심각한 혼란에 빠져 저항할 의지조차 없었고 첫눈이 내리기도 전에 폰타르강에 도착할 수 있었지. 눈앞에 남은 건 나약해진 캐드웬과 다른 북부 왕국들의 구원 요청을 무시했던 라도비드의 르다니아뿐이었네. 이들 왕국에서 화친을 요청하거나 속국으로 편입될 줄 알고 승리를 확신하며 봄을 기다렸네.
항복? 라도비드가?
그래, 헛된 희망이었지. 라도비드는 평화사절을 보내지도 그렇다고 우리의 진지로 진군하지도 않았네. 그 대신 눈 덮인 케스트렐 산맥을 넘어 캐드웬을 공격했어. 동맹국을 말이네. 왕의 서거를 애도하고 있던 캐드웬인들은 기습 공격을 받았어. 지휘자를 잃고 실의에 빠져있던 그들은 소규모 전투에서 몇 번 패배한 뒤 라도비드에 흡수됐네. 봄이 다가왔을 때 우리의 상대는 나약한 두 나라가 아닌 하나의 강대국이 돼 있었네.
어째 감탄한 것 같네.
라도비드는 우리의 적이지만 영리한 자라는 건 확실하네. 우릴 갖고 놀았어. 우리가 그 손에 완벽히 놀아났지. 전쟁 얘기를 다시 하자면 이번 봄에 벨렌의 늪지대에서 대규모 전투가 있었네. 허나 승패가 불분명했지. 양측 모두 심각한 손실을 보았어. 전례 없는 일이었어. 라도비드는 폰타르강을 넘어 후퇴했네. 지금은 안전한 곳에 있겠지. 하지만 남부에서 우리 지원군이 도착하면 에미르바 엠레이스 황제께서 그 운명의 종지부를 찍으실 거야.
그냥 다 같이 집으로 가면 안 되나? 서로 고생 안 하고 얼마나 좋아. 생명도 살릴 수 있고.
안타깝지만 이제 와서 접기엔 판이 너무 커졌어. 전부를 걸 따름이지.
벨렌의 상황은 어떤가?
나쁘네. 더 나빠졌지. 벨렌은 역사적으로도 황폐한 땅이었네. 이젠 피가 강처럼 흐르고 있어. 군대가 이 땅을 수차례 유린해 밭을 짓밟고 식량을 약탈하고 마을을 불태웠네. 백성들은 굶주리게 됐지.
그렇군. 그럼 그 지옥도를 다스리는 건 좀 어떻던가?
그것도 썩 좋지 않네. 병력은 최대한 넓게 분산되어 있는 상태인데 벨렌은 대부분이 통제하기 어려운 늪지대로 이루어져 있지. 정찰을 나갔다가 목숨을 잃은 부대도 몇 되고. 그래서 지금은 임시로 한 북부인에게 이 지역의 통치권을 위임한 상태라네. 전 테메리아군 하급 장교였던 필립 스트랭거란 자인데 피의 남작이라는 별명으로 더 유명하네. 그 자는 피하는 게 좋을 거야.
노비그라드 소식은 없나? 그 자유도시는 여전한가?
그래, 허나 풍전등화지. 노비그라드를 가운데 두고 옥센프루트에는 라도비드가, 그리고 여기 비즈마에는 황제 폐하께서 버티고 있어. 양쪽 모두 돈과 함선을 원하는데 노비그라드가 그걸 쥐고 있으니. 그러니 도시 분위기가 뭐랄까 곤두서 있을 수밖에.
무슨 뜻이지?
사람들이 공포를 어떻게 다루는지 아는가? 희생양을 찾아 안심하려 하네. 위안을 삼고 도피하는 거야. 이터널 파이어 교단은 이걸 아주 잘 알고 있어. 죄인을 지목하며 신자들에게 나은 삶을 주겠노라 약속하네. 누가 전쟁을 시작했는가? 그 누가 이득을 취하는가? 그러면서 죄인으로 지목하네. 마법사, 엘프, 드워프를. 난 노비그라드에 13년간 있었네. 처음에는 영사로 가서 대사까지 지냈지. 거기서 많은 것들을 봤네. 잔혹함이나 냉소주의, 탐욕. 근데 지금이 제일 우려스러워.
스켈리게 소식은요?
아무것도 없어. 그게 그들의 자랑 아닌가? 그네들 선조들이 그래왔듯 전통에 따라 모든 걸 처리하는 게. 그리고 선조들 때부터 부족 간의 다툼 또한 이어지고 있지. 종종 제국의 배를 공격하고 약탈하면서. 물론 거슬리지만 그뿐이네. 스켈리게는 항상 역사의 부스럼 같은 존재였지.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
자신감 넘치는군. 브렌 왕이 족장들을 하나로 모아 부족을 전부 이끌고 당신들 함대에 맞서오면 어쩌려고.
브렌 왕은 나약한 늙은이에 불과하네. 신하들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노쇠해서 어려울 거야.
도와줘서 고맙군.
당연히 도와야지. 위대한 태양께서 당신의 길을 비추기를.
뭘 도와드릴까요, 신사분?
내 물건 돌려주게.
시트러스와 정향입니다. 신사분의 로브를 조금 더 오랫동안 상쾌하게 유지해 줄 겁니다.
그래, 정말 고맙네.
황제 폐하께서는 인내심이 많지 않으십니다. 따님이 가능한 빨리 돌아오시기만 바라시죠.
그래, 뭐 그런 얘기를 하더군. 잘 있게.